오늘 할 게임은 행성, 행성 라바돔으로 갑니다.
커비 스타 얼라이즈! 근데 이게 커비 스타 얼라이즈예요.
오늘. 음, 행성 라바돔으로 갑니다. 오늘.
아빠 봐봐.
샤, 나 똥맨, 나 불.
봐봐.
샤, 오, 수박 있어.
수박 아니야.
점프맨.
용암이야. 용암. 용암.
샤.
아빠! 아빠 봐봐. 아빠! 아빠 나 무장어. 나 무장어 하거든.
어, 우리, 우리 불이 있어서.
무장어 해야 돼. 무장어 있어야 돼요.
음. 오, 오, 잘했어.
아빠! 오, 진짜 왜.
천삼백. 가자. 샤.
근데 스플래시 콜리 있어가지고 스플래시 콜링 있어. 내가 할게.
그래.
어, 어.
빨리 빨리.
오케이.
그렇지. 가자.
잠깐만.
다시.
아빠 그런데 돌은 내 부셔주세요. 아빠 부셔야 돼. 오. 오케이.
가자.
나 내려왔다.
잘해.
이거 스플래시 콜링 있어요.
누가?
아무것도 안 했어.
소가 갔잖아.
미안해.
괜찮아.
아빠 이거 스플래시 콜링 있어야 되니까.
신고를 해?
네. 아 이거 물. 이거.
우와.
어 아니.
오. 그렇지.
간지야. 봐봐봐봐봐봐.
어?
지 콜링.
아니, 우와, 우와.
칸. 칸.
멋있어, 멋있어.
이렇게 돼. 커비 모스 십팔.
팔 아닌데?
왜? 봤는데 십팔?
팔, 팔십인데?
팔, 아 맞다. 팔십. 아빠, 아빠 봐봐. 아빠, 왜, 내 S 누르고 이거 하고 이렇게 봐봐요. S 누르고 A 누르고 밑으로 하면 이게 돼요. 대박이죠?
저건 뭐, 팔이라고 하고 굉장히
아, 나 팔십. 됐지? 아, 저, 이거.
점.
아빠, 아빠 이거 스플래시 컬링.
어.
이거, 그거 물에 써야 되는.
안 됐네.
응! 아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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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안 죽어.
뽀뽀. 뽀뽀 안 되네. 근데 간장이 체력 엄청 많이 채워요.
간장?
네, 간장.
오, 동시에 밟았다.
띵동. 에스트레스 스테이지.
스테러 스테이지가 열렸습니다.
열렸, 띵동. 에스트레스 스테이지가 열렸습니다.
촤!
봐봐. 쾅.
촤!
쾅! 내가 물리쳤어. 쾅! 내가 물리칠게!
오, 뭐야? 오!
아! 아빠, 물리면 무적이에요. 아빠, 놓이면 무적이에요. 놓이면.
진짜?
아빠, 놓으면 무적이고.
개발했어. 오, 오, 안 돼.
아! 어? 아, 얘 물렸었다.
어, 컬링.
나 밀려줘!
어,
아! 역시 돌! 아까?
아니,
아, 아, 요시, 요약도 있어서. 요리할 수 있어, 그리고.
프렌즈.
요리!
근데 우리 에너지 너무 많은데?
에?
우리 안
근데, 반조는 아까 전에 좀 없었잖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 빠! 오!
이 카페.
빠! 없었.
왕 다시.
왕다리 안 돼!
먹었다, 아빠.
오! 아빠 피해! 아빠 빨리, 빨리 좀.
자.
오!
오.
으!
오.
끝.
끝? 아, 왜 이렇게 쉬워?
뭐야?
거대 운석을 피해서.
고대 안우선 프레서.
아.
<laughs> 웃기지?
어. 준비, 점프.
에?
똑같이 사 등.
그럼 뭐 이렇게?
열 개 받았습니다.
에잉.
우와! 다 모았다.
다 먹었다! 아빠 이것 봐봐. 여기 사람이.
어, 이 메타라이트도 있다.
어, 여기 그거 있다. 쿵, 생지쿵.
생지.
어, 얘 작은 생지. 여기 구름, 구름 보스도 있네. 맞죠?
응. 소행성 이글 이글.
저기 한번 가볼까?
아니야, 엑스트라는 안 가도 돼.
엑스트라 가야 돼.
엑스트라 그거 안 가도 된다.
왜?
저거는 그냥 보너스 게임이야.
그래도 왕다시 모아야지, 저기서도.
아니야.
왕다시 저기 와서도 모아야.
이거 왕 무찔러려면 그거 안 해도 돼. 자. 어?
에스포! 에스포 어디 갔어?
아빠가 오.
이! 나 에스포 어디 갔어? 아빠!
차.
아빠! 아빠, 내가 그냥 이걸로 없앨래. 아빠! 아빠, 나 근데 이거 미워. 아빠! 아빠! 이거에서 아까 그 밑으로 가야 돼. 아빠, 일로 와봐.
왜?
와보라니까. 잠깐, 잠깐, 잠깐. 이거. 이거.
자,
내가 지금. 어, 어,
우와. 와우.
어!
와우.
나 죽으면 안 되는데.
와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 있어도 돼, 여기 있어도 돼. 어, 어디 갔어? 야, 열쇠 어디 갔어? 열쇠 어디 갔어? 들고 있었는데, 나?
너가 부딪혔잖아.
아니야.
맞아, 없어졌잖아.
미안해. 너무 옆에 있는 거 아니야?
다시 들어오면 열쇠 생기나?
한번 다시 들어가 보자. 아빠 청소하네, 청소하면 체력 얼마 없어.
그러면 아빠, 아빠 에너지 채워줘.
안 돼. 어. 아빠, 그거 없어. 어! 큰 운석!
우와, 대박.
너무 커, 너무 커.
에너지롱, 아지. 자, 어, 제, 제,
내가 뭐, 내가 할까?
청소맨을 없애고. 이러면, 이러면 우리 에너지 많이 채울 수 있어.
왜? 같이 하면?
응.
왜?
가자. 여기, 여기 있는 걸 어떻게 알았어?
돼지 점프.
<laughs>
빠! 오케이.
오케이.
안 오케이.
그걸 어떻게 다 기억해?
그냥. 아빠 봐봐. 어! 잠깐만! 아!
소, 쟤로 할래?
아까 뭐 했는데? 야, 부메랑, 부메랑.
소, 쟤. 어, 부메랑해. 그렇지. 자, 불로 어,
불리불리메랑.
가자.
빠! 아빠 봐봐, 나. 아빠, 내가 봐봐. 빠!
오,
빠! 대박이지.
대박.
근데 이거 얼음 있어야 돼. 불이니까. 얘 불이야. 얘 불. 난 아빠랑 나랑 똑같아.
응, 응, 응. 이건 분명히 나의 기도를 신이 들어주신 거야. 와, 완전 불타오르는데? 각오해라, 동글동글한 핑크 녀석.
커피!
이번에야말로 하이네스님을 위해서 너를 잿더미로 만들어줄 테다.
제 땀이가 뭐야?
이야. 불 다 태워버려. 샤.
빠! 빠! 오! 나 완전 잘한다.
어?
빠! 빠! 아빠 나 엄청 세지? 왜?
불 불 불 켜! 아, 에너지.
빠! 빠!
버프, 버프, 버프. 일로와, 부메랑이다. 버프. 부메랑 일로와.
그래도 나 체력 아직 많아! 빠!
어, 빨리. 그렇지. 하늘 공격, 하늘 공격, 하늘 공격, 하늘 공격, 하늘 공격.
엄청 세지?
발사.
오!
빨리, 마지막.
나 부메랑 슈퍼킹에서 됐어.
응.
나 엄청 세지?
좋네. 응.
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 어, 모든 별들을 다 구했다.
어, 근데 이번엔 다시 안 살아나네, 이제?
네? 뭐라고?
저 마녀 다시 안 살아나는데?
왜?
저번에는 다시 살아나서 도망갔잖아. 근데 다시 안 도망가는데?
맞아. 이제 하늘에 별이 됐어.
별 된 거야?
네. 아.
이번엔 어디지? 어?
어!
뭐야?
다 했다! 오늘 모든 별의 힘으로! 똥똥꿀, 아, 커비.
오, 보호막이 없어진 거야?
네.
어.
이제 끝! 저기 두 개만 하고 끝이야.
마행성 자마로아.
정말로, 야! 저기 가볼까? 여기 가보자요.
마행성 자마로아.
자말로와! 대박!
응.
내가 슈퍼부메랑 해볼게.
응.
여기서. 튕겨.
이거 안 어려워?
네.
콩, 콩.
아무것도 없어.
뭐야?
그냥 직접 내려오는 거야.
또 짜부되는 거 아니야? 가만히 있으면?
아니야. 짜고 안 돼.
우와, 쉬워.
너무 쉽지? 원래 이렇게 돼?
오, 뭐야.
아빠!
아, 아빠.
아빠 쟤!
어, 아빠 칼할래.
아, 내가 칼날이.
부메랑이 더 좋잖아.
칼도, 칼 더 좋아. 거꾸로 꽂았으니까. 칼 더 좋아요. 거꾸로 꽂았으니까.
아빠 이거.
어? 아빠! 어, 저거, 저거는 완전
발사.
그거. 나 칼맨 하고 싶다. 칼맨으로 바꾸고 싶다. 나 칼맨으로 바꾸고 싶다.
오, 아빠 빠질 뻔했어.
아빠! 어! 나도! 어! 아빠, 나 빠질 뻔했어.
어, 우와.
아빠! 헐! 이거 왜 이렇게 대박!
우와.
이렇게 해서.
방금 멋있었어.
<laughs> 또 엄청난 포켓 능력이.
에스퍼! 에스퍼!
아빠! 아빠, 나 그런 칼 꼭, 칼 하고 싶어. 어, 이거 그건데?
뭐?
이거 그거.
프린, 프린즈,
블록이. 블록이! 블록이.
꾸루기. 아니야. 아니, 왜 이렇게 쉬워?
<laughs> 쉬운 거 아니야. 점프! 점프!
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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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이!
그렇지.
무슨이 팔십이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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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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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아빠, 여기 가보자.
응. 가보자. 와, 이번 아이템 대박 많이 생겼어.
아빠 봐봐. 나 이거 슈퍼 킹 부메랑. 나 이거 커터 있으니까 이거 자를 수 있어.
어, 진짜.
아빠 일로 와봐. 이거 할 수 있어. 이거 자를 수 있어. 이거.
어, 근데 레오가 붙였어.
어?
해야 되는 거.
아니 여기 막혀 있잖아.
그러네.
내가 포탄, 포탄 할 수 있어. 일로 와. 내가 커터로
해봐.
불어붙을게!
그렇지.
<laughs> 대박이지?
와우.
그래서 그거 해야 돼. 스플래시 컬리. 내가 할까?
아니? 어, 그래.
뭐? 아니야, 아빠, 아빠 친구를 만들러.
그러면
아빠 눈사람도 있어야 되는데. 에?
엥, 내가 없애버렸는데? 다시 안 나타나나?
나타나. 부메랑 필요 없어!
그러면 버리세요.
그리고
이거
한 명 더 있어야 돼. 얼음.
눈사람? 그럼 비비드리아를 없애야 되는데 비비드리아는 안 돼. 필요해. 우리 에너지가 필요하단 말이야. 수호가 변신해서 눈사람.
어이. 아, 아 미안해.
엥! 다시 뒤로 갔다가 아, 갔다가
이 녀석.
눈사람 변신해. 야, 근데 눈사람이 왜 필요한 거야?
이거 스플래시 컬리 해야 돼.
컬리.
컬리.
얼음.
어.
와, 이렇게 해야.
네? 아하. 이 다음에 다시 이거 가지고 불로 변신하면 되겠다.
아,
불로 변신해. 어. 그렇지. 오세요. 에어로 불.
뿔. 아빠 빨리 와. 빠. 나 얘만
아, 이거 타, 빨리 타.
나 여기.
타. 빨리 타.
자,
그렇지. 하나, 둘, 셋. 꽝, 꽝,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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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내가 왔다.
오, 완다시. 어, 쟤 누구야?
노래맨 내가 할까? 아, 안 되구나, 나. 아빠가 해.
싫어.
노래맨이 제일 센데? 아빠 노래맨이 제일 센 거야.
아빠 에스퍼가 좋아.
근데 노래맨이 제일 세. 빠! 빠! 물, 물, 빠!
빨리.
빠! 빠! 뭐 맞히기 빠! 아빠 나, 나 제할래.
아, 비비들이 안 돼.
근데 나 없어졌잖아, 아까 전에. 아빠 나 아까 전에 없어졌거든. 몰랐지?
나?
몰라.
어, 이 녀석.
아빠.
오,
근데 저, 에이?
뭐야?
이거 그건데.
노 페인터. 왜? 우와, 우와, 우와,
자, 완전 웃기지? 깡통 돼지 커비 나가신다.
우와. 어떻게 했어?
봐봐. 이렇게. 이거.
또 이제 이 번이랑 삼 번이랑 바꿀 수 있어.
몰라.
능력 버리기 한번 해봐.
능력 버리기.
어, 됐다. 기다려봐. 아빠가 어떻게 하지? 아, 프렌즈를 못 바꾸나, 순서를?
네.
아, 그러네.
아, 바꿀 수 있다!
어떻게?
바꿀 수 있다! 이걸로 없애고 바꿀 수 있어. 나를 없애고.
그러니까 그걸 없애야 돼. 나중에 보스전에서 바꾸자, 순서.
네.
이걸 잠깐 하고 있어.
네. 근데 나, 아빠.
저기.
아빠, 그런데, 나 거꾸로 하고, 거, 칼, 칼.
응.
칼 거꾸로 거, 그냥. 그게 더.
짱!
점프!
짱!
점프!
기다려.
점프, 점프!
짱!
점프!
짱!
점프! 팔십삼, 팔십육, 팔십육. 아, 왜?
어야, 에이! 이봐, 아빠가 한다 했잖아, 이거.
밑에도 돼! 밑에도,
아니야. 위에 지금 많은 아이템 못 먹었잖아.
끝! 끝났다.
너무 쉬운데?
맞아? 너무 쉽다.
나 아직 보스가 안 나오네? 쩌.
아이, 뭐야, 육 등.
아, 사 등.
나 육 등.
Hi.
나 육 등에.
아, 이번에 많이 먹을 수 있었는데. 오? 뭐 또 있었네?
저기, 두, 두 명이 보스야.
음. 자, 마행성 자마로가 깼고.